아니 여러분들 가맹하시는 분들이나 비가맹하시는 분들 지금 카카오가 이번에 상생 합의했잖아요. 거기에 대표적으로 뭐 나와 있어요? 공정배차 하겠다라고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믿어요? 아, 믿는 분들이 있으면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 아유, 하 대표, 아이고, 카카오님은 안 그런다니까. 카카오님은 항상 공정해. 걱정하지 마. 이번에 믿어봐. 아유, 비가맹도 콜 잘 줄 거고, 아유, 카카오 가맹도 잘 줄 거야. 걱정 하덜덜 마. 이번엔 바뀔 거라니까.
이 뭔 개소리야!
한번 손 들어보세요. 카카오가 과연 공정을 지키면서 이 사업을 유지해 나갈 수 있을까? 한번 손 들어보십시오. 얘기 한번 해보세요. 이런 기울어진 운동장에서 공정이란 단어가 과연 어울리냐 이겁니다. 아니, 이렇게 기울었는데 공정을 하겠대. 그럼 이렇게 기울어진 걸 카카오가 지금 이렇게 만들겠다는데 여러분 믿어요? 아니, 가맹하시는 분들 믿냐고. 그럼 가맹 때려쳐야지. 나 같으면 가맹 때려친다니까. 거기가 2.4%고 수수료가 0.5%라도 때려쳐야지. 왜? 공정하게 준다며 콜을. 아, 그러면은 가맹할 이유는 없잖아. 아, 거기다 수수료를 왜 줘? 목적지 안 보이고 강제 배차되고 거기다 모터로 줘. 공정하게 하면 비가맹하시는 게 더 낫지. 안 그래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공정이라는 얘기가 나옵니까? 공정하면 모두 가맹 탈퇴하는 게 이게 저는 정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이게 공정이 나옵니까? 그래서 저는 법적인 또 제도적인 그런 뒷받침의 보완이 또 돼줘야 되고요. 선수와 심판이 함께 뛰면 안 된다. 또한 시장 지배적 위치에 있는 카카오가 거의 호출 시장의 95%가 카카오가 다 점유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이거 가맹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뭐라고 그러냐면, 하 대표, 야, 택시기사들이 원해서 하냐? 아, 국민분들이, 택시하는 분들이 카카오만 부르잖아. 그러니까 괜찮은 거야. 이렇게 얘기해요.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닙니다. 또한 가맹시장에서 80%가 카카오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에서는요, 어떤 경쟁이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 2등, 3등, 4등 아니면 신생 플랫폼 기업이 나와서 어떤 택시에 대한 어떤 사업을 할 수 있을까요? 저는 할 수 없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독과점 방지를 위해서도 또한 이런 기울어진 판을 어느 정도까지는 저는 어떤 정부나 그다음에 정치권, 지자체에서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이대로 질질 끌려가서는 안 됩니다. 예. 그다음에 우리 제가 어제도 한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또 택시 하시는 분들도 반성할 부분은 좀 반성도 해야 되고 뒤도 돌아볼 수 있는 시간들을 좀 가져야 되지 않냐 이렇게 좀 봅니다. 예. 오로지 우리 택시 하시는 분들 뭐 저한테 그러더라고. 야, 무슨 업권 업권이야. 오늘 잘 먹고 잘 살면 돼. 아이, 오늘 나가서 40만 원 50만 원 찍으면 돼. 아이, 나중에 뭐 족같으면 그냥 택시 팔면 되지. 개인 택시 팔면 돼. 법인 택시? 야, 필요 없어. 야, 내일 그만두면 돼. 아유, 걱정하지 마. 야, 오늘 당장 그만두고 키 던져버리고 나오면 다 끝이야. 무슨 택시 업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개인 택시도 팔면 그만이야. 아이, 저 새끼들 돼지든 말든 난 상관없다니까. 우버가 들어오든 카풀이 들어오든 나는 상관없어. 난 팔고 나가면 그만이야. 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하루만 보고 살기 때문에 지금 택시판 이렇게 간다. 또한 우리 택시 하시는 분들이 선택한 길이 지금 이 지경을 만들어 놨다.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네? 택시에 대해서는 택시인들이 모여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제는 그 테이블에 카카오가 없으면 안 돼. 그만큼 카카오가 택시에 강력한 힘을 갖고 테이블에 앉았어요. 왜? 좌지우지하잖아. 야, 이 새끼들아, 말 안 들어. 아유, 아유, 야, 이 새끼야. 알았어, 임마. 좀 깎아줄게, 수수료. 알았다니까. 공정배차 한다니까, 임마. 아유, 알았어, 알았어. 상생할게. 이렇게 하잖아. 택시호출료 어떻게 돼요? 지네 마음대로 하잖아. 가맹은 3,000원씩, 뭐 3,000원, 4,000원씩 어찌됐든 간에 24시간. 비가맹 뭐야? 밤 10시 돼야 된대. 젠장. 그러니까 이게 공정이 안 된다는 거예요. 공정이 안 된다는 거야. 말이 되냐고. 근데 카카오가 누굴 믿어? 예. 택시기사를 미워하지만 택시기사를 믿잖아. 왜 믿어? 세세 다 알잖아. 저 새끼들은 모래알이야. 절대 안 뭉쳐. 야, 법인 따로, 개인 따로, 가맹 따로, 못 따로, 못 따로, 못 따로. 저 새끼들은 안 된다니까. 그리고 또 지네끼리 싸워요. 나이가 처 많다고 젊다고 또 싸우고. 아이고, 야, 쟤네들처럼 개판 조직은 내가 처음 봤다. 걱정하지 마. 쟤네들은 내가 하루 문 닫으면 쟤네들 죽어. 내 앞에 와서 무릎 꿇고 빈다니까. 카카오님 문 좀 열어주세요. 예, 이렇게 한다니까. 예. 카카오가 그래서 우리 택시분들한테 이렇게 막 대하는 거예요. 막 하는 거야. 한 번, 두 번 속아봐야지. 하 대표님, 5km 거리에 콜이 많이 뜹니다. 공정한 거. <laughs> 안 잡으면 되죠. <laughs> 5km까지 가서 왜 손님을 태워요? 그거는, 저는요, 그렇게 생각해요. 늘 말씀드렸듯이 저는요, 콜은, 그러니까 우리 택시 하시는 분들이, 우리 지금 초보나 지금 택시를 준비하시는 분들도 아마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은 우리가 콜에 중독이 돼도 너무나 상중독이 돼 있다.
제가 늘 말씀드렸잖아요. 콜은 카카오콜이 됐든 우티가 됐든 반반이 됐든 온다가 됐든 우리 지역콜이 됐든 아니면 우리 공공의 콜이 됐든, 예, 저는요 뭐라고 생각하냐면요, 내가 운행하면서 필요한 도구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걸 우리 택시기사님들은 도구라고 생각하고 했어요. 오로지 콜만 받고 이거 안 했거든. 그냥 도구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지금은 이거를 도구가 완전히 우리 자체를 지배했기 때문에 지금 이게 전전 길빵도 안 하잖아. 무서워서. 길빵을 못해. 콜만 받아갖고. 그러니까 서울이나 인천이나 뭐 어디서 택시 타려고 그러면 뭐라 그래요? 승객분들이 요즘 길거리에 있는 분들이 뭐라 그래요? 아니 택시 잡으려고 그러면 다 예약차예요. 예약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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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약차. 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너무 먼 거리에 있는 콜은요, 승객분들한테도 피해고요, 우리 택시기사님들한테도 손해죠. 왜? 저는요 5km까지 갈 것 같으면요, <laughs> 저기 우리 마이에이치님, 저는 5km까지 가서 콜을 받을 것 같으면 <laughs> 그냥 길거리에 있는 손님 태우고 말아요. 앞에 있는 손님. 그게 더 기름값 아끼지, 시간 아끼지. 안 그렇습니까? 근데 뭐 우리 택시 하시는 분들이 자꾸 길빵은 다 진상이다 막 이런데, 아니 그렇지 않거든요. 아니 어쩌다가지. 아니 길거리에 탄 손님들이 다 <laughs> 저기 뭐 진상이면은 어떻게 택시에 먹습니까? 아니 다 그렇지 않아요. 예. 택시기사들이 만들어 놓은 독과점, 예, 저희가 만들어 놓은 겁니다. 누구를 탓할 수가 없어요. 또 누구한테 돌을 던질 수도 없습니다. 예, 택시인들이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독과점을. 그리고 저 카카오라는 공룡을 택시판에서 키워준 것도 우리 택시인분들이 다 해준 거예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제 하지만 우리가 이제 그런 길을 선택을 했지만 또 선택한 길도 또 후회하면 다른 길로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맞잖아요. 길은 또 여러 가지가 있고 길이 없다? 아니, 길이 없으면 어때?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것도 길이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택시 하시는 분들이 이번에 이 시간을 통해서 좀 우리가 너무나 기울어진 운동장을 만들어 놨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좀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